너무 순진했어. 복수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너무 순진했어. 과거로 돌아와서 내 실수를 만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신들이 나를 벌주기 위해 의도한 걸지도 몰라. 내가 그 무고한 사람들을 죽였어. 내가 그들의 영혼이 평화롭게 쉬어가는 것을 막아버렸어. 밖의 산성비와 극장 안의 원혼은 모두 내 잘못이야. 메구미 씨. 메구미 씨, 당신 덕분에 그 원혼을 없앨 방법을 알아냈어요. 계획이 뭐야? 키아라 씨, 정말 그게 통할 것 같아? 이전에 시카나키 마을에서도 해봤으니까. 하지만 장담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 계단으로 원혼을 유도해줘요. 메구미 씨, 이 방법은 많이 위험해요. 하지만 나를 믿어줘요. 난 이렇게 된 이후로 더 이상 아무도 믿을 수가 없었어. 하지만 당신이 겪은 일들을 듣고 나니 내 마음이 계속 말하고 있어. 다시 다른 사람을 믿어보라고. 그러니까 키아라 씨, 난 당신을 믿어. 나는 내 마음을 믿고 이런 결정을 내린 거야. 응, 고마워요, 메구미 씨. 그럼 1998년으로 돌아가죠. 무서워. 도망가는 거 있을 것 같은데. 메구미 씨, 이 일은 매우 위험해요. 부디 조심해줘요. 키아라 씨, 너도. 무서워. 소리가 1층에서 들려왔어. 원혼이 1층에 있는 것 같네. 키아라 씨, 서두를게. 네. 메구미 씨가 됐다. 저장. 어라, 여기로 못 가네. 아닌가?
아, 막혀있나 여기? 아이, 무서워. 보러 가기 싫어. 이건 뭐야? 무고한 백성들을 죽였군. 고통하고 후회하면서 인생을 살아라. 뉘우쳐라. 입술이 갈라진 괴물, 못생긴 여자. 모두 네 잘못이다. 날 죽이면 안 돼. 그들은 당신에게 거짓말을 했고 그들은 더 아름답고 젊은 우상을 좋아한다. 파괴된 괴물을 누가 좋아하겠는가? 영사실에서 들려왔어. 연기 실력을 단련하기 위해 영화를 잠시 쉬었다고 주장하셨는데요. 다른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고 지금까지 거짓말을 당하는 고통으로 살아라. 너는 팬들에게 거짓말을 했고 팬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요. 숨어있으라니까. 너 오지마. 후신이 내 뒤에 있다고. 으아, 너를 깨우려던 건 아니었어. 다시는 그런 소리 안 낼게. 가요계 은퇴 선언. 어이, 네가 찾는 사람은 나야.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거야? 너무 빠른데요. 저 뭐가 막 막아. 아, 어떻게 잡힐 뻔했어요. 어허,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잠깐만요. 메구미 씨, 제 손을 꽉 잡아요. 거의 아슬아슬했어요. 다행히 제 시간에 왔네요. 미안해. 여기로 유도를 했는데 원혼이 사라졌어. 괜찮아요. 전 준비했으니까 이제 기다리면 돼요. 키아라 씨! 왜 내가 죽었어? 뭐지? 키아라 씨, 옥상으로는 왜 온 건가요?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빨간 귀신이 말하길 이 비는 요괴도 부식시킨다고 했어요. 게다가 원혼이 극장에서 서성거리고 있지만 출입구와 창문에는 음의 기운이 없다는 걸 눈치챘나요? 그렇기 때문에 원혼은 산성비를 두려워한다고 생각했어요. 알겠어요. 그 불타는 영혼을 옥상으로 유인한 다음 산성비에. 하지만 정말 미끼를 물까요? 우리가 타마사키시 결혼식 탈출을 도왔을 때 시계를 사용해서 시카나키 마을로 돌아간 걸 기억해요?
네. 잠깐만, 키아라 씨 당신은... 저는 아직 메구미 씨의 시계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에 둔 다음 기억했다가 다시 착용하죠. 그 불타는 영혼에게 일부러 저를 잡게 한 뒤 제가 잡히는 대로 염사를 쓸게요. 그럼 그 불타는 영혼을 저와 함께 옥상으로 데려오게 돼요. 사쿠라코 씨가 산성비의 부식 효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진주를 줬었죠. 그리고 그 원혼은 산성비에 노출될 거예요. 오, 그럼 해볼만해요. 오, 죽어라! 아, 키아라 대단하다. 빗줄기가 가스 공격으로 죽은 사람들의 원혼을 갈기갈기 찢고 있는 것 같다. 드디어 라고 울부짖었다. 그것은 눈물을 흘리며 극장 위로 사라졌다. 자기도 올라가고 싶었던 거야. 산성비와 원혼 둘 다 사라졌어. 오, 꼬마 아가씨, 산성비와 영혼의 종지부를 찍었구나. 키아라씨, 그 불타는 영혼을 없앴을 뿐만 아니라 산성비도 없앴구나. 우리의 고마움을 말로 표현할 수 없을까? 그 복수심에 불타는 영혼이 사라졌으니 이젠 후신의 의식도 필요 없어. 축하 콘서트를 하는 게 어떨까? 자. 어이, 방금 음악계를 은퇴한다면서 울었던 사람은 누구야? 어떻게 알았지? 너무 크게 소리를 질러서 모두 다 들었질까? 어이, 나는 적을 혼란스럽게 하기 위해 그런 말을 했을 뿐이야. 그리고 당신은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 메구미 씨가 유인하지 않았다면 원혼이 나를 잡아먹었을 거야. 메구미 씨는 어디 있어요? 메구미 씨는 어디에 있어? 올라올 땐 메구미 씨를 못 봤는데. 어디 갔어요? 유메. 유메, 메구미 씨 봤어? 메구미 씨는 이미 사라졌어. 미안해. 메구미 씨는 누구도 진실을 알기를 바라지 않았어. 그래서 당신에게도 숨기고 있었어. 유메, 메구미 씨는 무엇을 숨기고 있던 거야?
그 원혼은 메구미 씨의 영혼으로부터 만들어졌어. 3년 전 가스 공격 직후 메구미 씨는 후회함을 자책하고 자살했어. 그 집착하는 원혼은 그녀의 영혼을 묶고 천천히 그녀의 의식을 삼켰어. 결국 그녀의 영혼은 그 원혼으로 변했어. 메구미 씨의 마지막 의식이 삼켜지기 전에 바쿠와 나를 보냈어. 그 원혼이 잠들고 우리는 그 의식을 메구미 씨의 감시 속에 간직하고 있었어. 당신이 본 메구미 씨는 그 의식에서 창조된 꿈에 불과했어. 이제 원혼은 마침내 사라졌고 그녀는 긴 잠에서 깨어났어. 더 일찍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키아라 씨, 자책할 필요 없어. 메구미 씨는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비록 메구미 씨는 극장에서의 시간을 매우 즐겼지만 언제나 회한에 얽매여 있었어. 그녀는 키아라 씨가 원혼을 없앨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일종의 속죄이자 최고의 결말이라고 생각했겠지. 나는 그녀에게 감사해야 해. 그녀의 시계를 돌려줄 시간이 없었어. 그렇다면 그 시계를 메구미 씨가 당신에게 준 감사의 표시로 생각해. 응, 소중히 여길게. 메구미 씨, 키아라 씨에게 사실대로 말하지 않았단 말이야? 난 키아라 씨가 아주 좋은 사람이란 걸 알아. 만약 그녀가 진실을 안다면 분명히 계획을 그만뒀을 거야. 그리고 나는 이미 이 결과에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 메구미 씨, 지금 모두가 축하하고 있어. 당신은 아직 그들에게 작별 인사를 할 시간이 있어. 모두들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야. 필요 없어, 유메. 과거에는 꽃과 박수갈채를 목숨처럼 여겼지. 열심히 일했고 연기력 훈련도 했어. 나는 연기에 헌신적인 줄만 알았는데 사실은 그냥 겁이 났을 뿐이었어.
나는 해묵은 사람이 되는 것을 두려워했고, 새로운 사람들에 의해 가려지는 것이 두려웠고, 그리고 관객들로부터 그 사랑을 잃을까봐 두려웠어. 그 당시 환상 같은 그 명성을 사랑했던 거지. 그래서 내가 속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나는 나 자신을 잃었고 용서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질렀어. 이제야 비로소 이해가 돼. 그 꽃과 박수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야. 구경꾼으로 위에서 모두가 진심으로 웃는 것을 보면 꽤 만족스러울 거야. 키아라 씨, 솔직히 말해서 나는 네가 좀 부러웠어. 얼굴이나 인기 때문에 부러운 게 아니라 내가 부러워했던 건 사랑하는 너의 용기야. 사랑받을 자유도 있었기 때문이야. 요괴 영사기 끝. 다락방에서 검은 필름 릴을 발견했어. 네가 찾고 있는 게 이걸까? 검은색 필름 릴이다. 필름 릴의 표지에 검은 깃털로 가득 찬 무늬를 겨우 알아볼 수 있었다. 응, 이 필름이 내가 찾던 영화일 거야. 검은 필름을 입수했다. 키아라 씨, 전에 말했듯이 바쿠는 어떤 영화든 재생할 수 있어. 필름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면 우리 찾아와. 응, 고마워, 유메. 아이고. 노란색으로 변한 노트. 응. 부동산. 문이 바뀌었네? 아까 사라졌던 영사실의 문이 다시 나타났어. 유메가 그러는데 영사실은 어떤 강력한 힘에 의해 봉인되었다고 했어. 후신만이 열 수 있다고. 하지만 후신은 몇 년 전에 죽었어. 괜찮아, 키아라짱. 한 발만 더 가면 저주를 풀 수 있어.
왼쪽의 투영실에서는 필름을, 오른쪽에 요괴상에서는 무슨 말이야. 왼쪽에 그 영사실에서는 필름을 할 수 있고 재생할 수 있고 오른쪽에서는 그 개가 있잖아요. 바쿠가 있어서 걔한테 그 꿈을 재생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건 평범한 필름릴이 아니에요. 한 번 쓰면 사라질지도 몰라요. 응, 알겠어. 두 개의 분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겠네. 무슨 말이죠? <laughs> 저주는 영사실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프로젝트를 사용해서 필름을 재생하면 저주를 제거할 수 있을 거예요. 아까 바쿠 덕분에 내 기억과 메구미 씨의 기억을 같이 봤었어. 아마 바쿠는 내가 잃어버린 기억을 찾는 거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뭘 선택해도 전 괜찮아요. 고마워요, 키리타니 씨. 이것은 풀로 분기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다양한 엔딩을 즐길 수 있게 적절한 지점에서 게임을 수동으로 저장하세요. 아, 엔딩 분기구나. 극장의 몇 인물들은 당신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일단 문을 열고 나면 마지막 장에 들어서기 때문에 그 전에 그들과 이야기해보세요. 저장을 해놓고 도전과제를 한번 다 하러 가보죠. 도전과제가 아직 안 된 게 마스크하고 이야기하고 그 외눈 요괴랑 얘기하고 야쿠모랑 얘기하는 거랑 그거 두 개 남은 것 같네. 그리고 그 고양이 카페도 한번 또 가볼까요? 아이고. 근데 요괴 마스크가 자기 데려가 달라고 했었는데 어디 갔지? 그 요괴 마스크를 어디에 떨어뜨린 거지? 야, 멍청한 인간, 나 여기 있어. <laughs> 어떻게 나를 두고 떠날 수가 있어? 미안해, 비상사태라서. 됐어. 난 이제 비난하지 않아. 결국 넌 그 원혼들이 쉴 수 있게끔 도와줬어. 근데 왜 여기에 있는 거야? 난 그 원혼의 부정적인 기운에 거의 사로잡힐 뻔했어. 근데 이 사람이 날 구해줬어. 고맙다.
복수심에 불타는 원혼이 사라진 후 눈물을 흘리는 빗속에서 나온 귀신들도 풀려났어. 아이카 씨가 여기로 돌아온 후 그리고 이 남자의 연주를 듣고 사라졌어. 아이카 씨의 영혼을 해방시켜준 당신에게 그는 매우 고마워하고 있어. 아니야, 아이카 씨는 당신의 소원을 듣기 위해서 돌아온 거였을 거야. 착한 아가씨로군. 내가 신세를 졌어. 앞으로 누가 너를 괴롭히면 그 사람이 피를 흘리며 죽을 때까지 저주할 거야. 그럴 필요는 없어. 이곳을 떠나는 거야? 한가할 때 언제든지 이곳으로 돌아와. 응. 이 녀석과 함께 여행할 계획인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카 씨의 음악을 들려주고 싶어. 그리고 다른 요괴들. 어! 카라스미. 메구미 씨가 자신의 작품에 대한 영감을 모으기 위해 투어에 나섰다는 소식을 유메로부터 들었어. 그녀가 너무 급히 가서 우리가 배웅할 시간이 없었네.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나는 메구미 씨의 팬이야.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극장 안의 모든 사람들이 메구미 씨의 과거를 알고 있어. 우리는 당신에게 그것을 숨겼고 우리는 그녀가 과거를 완전히 잊기를 바래서 당신에게 그것을 숨겼어. 어쨌든 그녀가 없는 동안 이곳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 응, 카라스미. 나는 네가 극장을 잘 운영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하나. 유메는 메구미 씨가 여행을 갔다고 했는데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궁금하다냐. 키아라 씨, 기도문을 찾았다고 들었어. 응, 하지만 이젠 기도는 필요 없을 거야. 그냥 이미 대본에 있는 단어들을 번역해서 비교하고 싶을 뿐이야. 내가 번역한 대본이 네가 찾은 것과 함께 있어. 알았어.
야쿠모, 너의 번역문과 이 기도문과는 다른 문장이 몇 문장밖에 없어. 기본적으로 상당히 비슷해. 하하하, 번역된 대본을 찾아보기로 한 것은 네 덕분이야. 그래서 난 갑자기 마음이 놓였고 번역 속도가 극적으로 향상되었어. 하지만 이 번역본은 그 표현이 아름답고 엄청 학문적이야. 인간의 지식은 너무 무한해. 좀 더 열심히 해야겠어. 잠깐, 이 번역된 것. 키사쿠 씨에 의해 서명. 키사쿠 씨? 키사쿠 씨는 민속학의 저명한 전문가로 그는 내가 크게 존경하는 멘토야. 그가 아니었다면 민속 연구를 할 수 있는 길을 선택하지 않았을 거야. 그는 3년 전에 쿠로모리 마을로 견학을 갔는데 불행히 극장에서 독가스 공격이 일어났고 그 공격 때문에 죽었어. 실제로 그의 번역된 글을 볼 수 있다니. 키아라 씨, 이 귀중한 번역본을 찾아서 고마워. 그 가스 공격에 앞서 키사쿠 씨는 쿠로모리 마을과 시카나키 마을의 역사에 대해 많은 연구를 했어. 키사쿠 씨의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완성되지 않은 연구를 마칠 거야. 응, 야쿠모. 꼭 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참, 키아라 씨. 후신에 관한 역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내게 물어봐줘. 내가 할 수 있는 한 답해줄게. 알았어. 기다려봐요. 딴 데 갔다가. 저기 또 못 가네. 기억났어. 타마사키 씨를 납치한 그 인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 널 붙잡진 않을 거야. 여주인님이 자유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야. 걱정 마. 내가 곁에 있으면 다른 여우들도 여기서 널 해치진 않을 거야. 오, 콘서트 준비 중이야. 메구미 씨와 키아라 씨에게 감사를 표할게. 극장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 아, 끝이네? 2층에 한번, 통신 먼저 하자, 그냥. 키아라 씨, 후신의 의식과 관련해 궁금한 게 있어? 기도의 의미? 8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타이쇼 시대에는 시카나키촌이 탄광공업으로부터 크게 번창했어. 당시 후신을 믿는 사람은 많지 않았어. 시카나키에 있는 마을 사람들은 에이코님이라는 신을 숭배했어. 하지만 그 번영은 오래가지 못했고 전쟁이 발발한 후 그 남자들은 전선으로 보내져 싸웠는데 이때 시카나키 마을은 쇠퇴하기 시작했어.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 마을 남자들 중 절반이 죽은 상태였고 놀랍게도 후신을 믿었던 사람들은 모두 살아서 돌아왔어.
천국의 불은 뇌우처럼 비가 오고 고뇌의 외침은 강한 돌풍처럼 올 것이라는 전장을 정확히 묘사한 걸 거야. 후신이 나타나서 산 사람을 불행으로부터 구한다는 뜻은 후신이 보호해 주었기 때문에 살아남았을 거라는 거지. 인력이 부족한 시기에 한 집에 힘센 남자가 있다면 가족 전체가 살아남을 수 있었을 거야. 후신에 대한 믿음은 점점 확대되었을 수밖에 없었을 거야. 시카나키 마을에서 나중엔 결국 에이코님을 대체하고 시카나키 마을의 유일한 신앙이 되었어. 기도문의 후반부는 대부분의 다른 종교의 기도와 같아. 마을 사람들이 후신에게 좋은 날씨를 가져오고 가난과 재앙을 몰아내기 위해 기도하는 방법을 묘사하고 있어. 기도문에 대해서는 이게 다야. 후신의 역사에 대한 질문이 있어. 후신은 이전에 만물의 달인이라고 불렸었는데 그 이력은 대단했어. 시공간과 시간, 사계절, 모든 생물의 성장을 조작할 수 있었지. 후신은 1세기 전에 시카나키 마을에서 여자아이로 환생했다고 했어. 키리사키 씨구만. 그 소녀는 아직 어린아이였을 때 놀라운 힘을 보여줬다고 해. 하지만 그때 시카나키 마을의 사람들은 모두 에이코님을 숭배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 소녀를 불길한 존재로 취급했어. 하지만 2차 세계대전 이후로 후신은 주목받기 시작했고 그 소녀는 그녀의 추종자들에 의해 신화가 살고 있는 몸을 뜻하는 진구라고 불리게 됐어. 진구는 의식을 주재하고 신들과 대화하는 일을 맡았어. 그녀는 시카나키 마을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지. 시카나키 마을의 문헌에 의하면 진구는 103년을 살다가 4년 전에 세상을 떠났어. 그 후 후진의 영향력은 쇠퇴했어. 시카나키 마을도 불가역적으로 쇠퇴했고. 극장의 요괴에 대한 질문. 인간들이 극장을 버린 후 근처에 있던 요괴가 극장으로 들어가 가게를 차리기 시작했어. 그러나 몇 년 전 필름을 저장한 다락방에 원혼이 자리를 잡았어. 극장은 영화를 정상적으로 상영할 수 없었고 모든 사람들의 사업이 어느 정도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 우리는 후신에게 힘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제사를 하려고 했어. 우리는 후신이 그 원혼을 쫓아내는데 도움을 주기를 바랬어. 여기 있는 모든 요괴는 후신을 숭배하는 거야? 하하하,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사실 극장의 모든 요괴들이 예배를 드리는 건 아니야. 신, 어? 요괴들은 신을 숭배하지 않아?
인간은 알 수 없는 힘에 경각심이 생기는데 그것이 신에 대한 믿음이 발달하는 이유야. 하지만 요괴들은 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능에 대해 잘 알고 있어. 우리는 그들을 실제로 상대하기 때문에. 우리와 신과의 관계는 고객과 상인 같은 거야. 우리는 신에게 충성하게 제안하고 신들은 악령을 몰아내는 데 도움을 주는 것. 그게 전부야. 끝! 비가 이제 안 오지? 근데도 분위기가 왜 이래. 이거 뭐야 근데 우리? 선물 가게. 아. 아예 안 보여. 치지로네도 가보고 고양이 숲 카페로 가보고 아무것도 없네? 그냥 끝인가 봐. 그냥 엔딩 보자. 여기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른쪽부터.